추억의 철길을 지나 수풀로 양수리를 산책하고 두물머리에서 여유를 즐깁니다. 연 핫도그를 먹으며 연꽃을 음미합니다. 물고기 분수로 더위를 식히고 연꽃 연못에 머물다 장독대 분수에서 소원을 빌고 메타세콰이어길을 걷습니다. 징검다리를 건너 향긋한 연잎밥까지 강과 연꽃, 멋진 산책길이 있는 양평 두물머리 세미원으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 여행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지하철로 1시간 20분 거리에 있는 강과 산책길, 맛있는 먹거리가 있는 명소를 소개하겠습니다. 경의중앙선 운길산역에서 오늘 여행 출발합니다. 운길산역에서 양평 방향으로 5분 정도 걸으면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나오는데요. 자전거길은 북한강 철교를 지나갑니다. 금계국이 라이더에게 웃으며 응원합니다. 북한강 위에 놓여있는 북한강 철교는 2011년부터 도보와 자전거용 도로로 바뀌었습니다. 북한강 철교를 달리는 자전거의 모습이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철교를 걸어보았습니다. 6.25 전쟁 때 두 번이나 파괴되었던 역사적 아픔을 간직하고 있는 철교입니다. 지금은 비가 오기 전인데 북한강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서 덥지 않고 시원합니다. 다리 위에서 잔잔한 북한강 강물을 보니 가슴이 확 트이는 듯 시원하게 느껴졌습니다. 철교가 끝나는 지점부터 양평이 시작되는데요. 양수리 탐방 안내도가 눈길을 끕니다. 양평의 마스코트인 물사랑이입니다. 다리 아랫길을 따라 이어지는 두물머리 물레길로 들어섰습니다. 길 초입에 색다른 풍경이 보였는데요. 북한강을 배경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화가를 보았습니다. 무더위를 창작의 열정으로 이겨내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북한강 철교를 바라보고 있는 접시꽃이 더욱 아름답네요. 강가에 핀 나리꽃도 청량감을 줍니다. 강 옆으로 조성된 숲길을 걸어갑니다. 초록 나뭇잎 때문인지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숲길에 예쁜 나무다리도 있습니다. 이 지역은 수풀로 양수리 생태공원인데요. 식수원인 한강을 보호하기 위해 조성한 수변구역으로 오염물질이 한강으로 직접 유입되지 않도록 하는 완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공원에서 새소리와 물소리를 들으며 이처럼 자유롭게 책을 읽으며 더위를 식히기도 합니다.
나무 그늘을 지나 강가 산책길을 걸었습니다. 강가에는 높게 자란 수양버들이 방문객과 눈인사를 합니다. 두물머리 물레길은 북한강 강변을 따라 이어지는데요. 때로는 나무들과 교감하며 때로는 강을 바라보며 한가롭게 거닐 수 있는 정겨운 길입니다. 강가 풀숲에 찰랑이는 물소리를 들으며 걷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낍니다. 수풀로 양수리는 다양한 테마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강변 정원길은 계절마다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강변에 흙길로 조성된 고즈넉한 산책길을 걸었는데요. 간간이 시원한 강바람이 불어와 이마에 땀을 식혀주기도 합니다. 강 주변으로는 억새가 군락을 이루어 자라고 있습니다. 가을에는 이곳이 억새꽃으로 뒤덮여 강물과 어울려 아름다운 장관을 연출합니다. 억새 군락지는 가운데로 데크길을 만들어 억새의 아름다운 모습을 편하게 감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흐린 날씨의 억새지만 푸른 빛이 강물과 어울려 더위를 잊게 해줍니다. 버드나무 사이로 난 억새길이 힐링의 길처럼 보입니다. 두물머리 가로수길입니다. 비가 온다고 해서 비오는 길을 걷고 싶어 찾아왔는데 구름만 잔뜩 있네요. 강가의 길은 비올 때 걸으면 새로운 느낌이 들죠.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우산에 떨어지는 빗소리를 들으며 가로수길을 걸으면 기분이 저절로 좋아집니다. 멀리 나무 사이로 운치 있는 의자가 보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본 듯한 분위기죠. 이곳은 계절에 상관없이 인기 있는 포토존입니다. 두물머리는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합수 지점에 위치한 섬인 양수리를 말합니다. 두물경은 한강 제1경으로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 하나가 되는 지점을 말하죠. 이곳에는 다온광장이라는 넓은 광장에 두물경 표지석을 세워 두 강이 합쳐져 흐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광장 가장자리 강가에는 느티나무와 벤치가 있어 나무 그늘 아래에서 한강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갖기에 좋습니다. 강물을 바라보며 담소를 나누고 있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두물경부터 펼쳐지는 양수리의 모습인데요. 다리로 연결된 한강의 섬입니다. 두물경에서 두물머리 나루터로 가는 길입니다. 메타세콰이어 길이 고즈넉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네요. 길과 나무 사이에 서서 촬영하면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보이는 나무는 박봉기 작가의 호흡이란 작품입니다. 그 너머로 연꽃으로 뒤덮인 한강이 보이죠?
두물경에서 강가를 따라 5분쯤 걸으면 넓은 쉼터가 나오는데요. 두물머리 나루터입니다. 영어로 만든 두물머리 입체 글자 홍보 조형물도 있습니다. 두물머리 나루터란 표지석도 있는데요. 나루터는 1990년대까지 간헐적으로 운영되다 지금은 완전히 중단되었습니다. 나루터에는 소원 들어주는 나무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돌에 이름도 쓰고 조그만 돌탑도 쌓으면서 소원을 빌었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강을 바라보며 소원을 비는 듯합니다. 나무 옆으로는 액자 포토존이 있어 특별한 추억을 남기기도 합니다. 다섯 그루의 메타세콰이어가 안내하는 곳은 아름다운 물안개를 볼 수 있는 물안개 쉼터입니다. 이곳에는 양평군의 마스코트인 양춘이도 핫도그를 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소원 들어주는 나무가 있는 곳이나 물안개 쉼터는 풍경이 아름다워 드라마나 영화, CF 촬영 장소로 인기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계절에 따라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며 핫한 포토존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안개가 피는 계절에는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사진 작가들을 불러 모으기도 하죠. 나루터 주변에는 돛단배도 있는데요. 운행은 하지 않고 이곳을 알리는 전시 홍보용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돛단배 옆으로 400년 된 느티나무가 있는데요. 원래는 두 그루였는데 팔당댐 완공 시 한 그루가 수몰되었다고 합니다. 두물머리는 금강산 물줄기와 강원도 금대봉 검룡소 물줄기가 가져오는 민초들의 삶이 녹아있는 곳입니다. 또한 사계절 아름답게 변모하는 풍광이 기다리는 곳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이러한 풍광은 시원한 강바람과 함께 무더위를 극복할 수 있는 에너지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물머리 나루터를 지나면 강 주변으로 연꽃 군락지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하얀 연꽃이 탐스럽게 피어있네요. 본격적으로 연꽃을 감상하기에 앞서 두물머리에 오면 꼭 해야 할 일이 있죠. 바로 연 핫도그 맛을 보는 것입니다. KBS 1박 2일을 통해 소개되면서 유명해졌는데요. 비닐하우스와 연계된 주방에서 주문과 동시에 바로 튀겨집니다.
순한 거, 매운 거,
연 핫도그입니다.
또
찹쌀 반죽에 연잎가루를 넣어서 만든다는데요. 점심시간이 좀 지난 시간이라 배가 고파 우선 한 입 먹었습니다.
가운데 소시지하고 그다음에 옷을 두 번 입혀가지고 잘 튀겼습니다.
한 개의 크기가 커서 점심 대용으로 충분했습니다.
그다음에 소스.
참고로 연 핫도그는 순한 맛과 매운맛이 있으며 한 개에 4,000원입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평일이어서 다소 한가했는데 주말에는 줄을 서서 먹는다고 합니다.
연 핫도그 가게 옆으로는 연꽃 군락지가 있어 차분하게 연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초록 연잎 위로 하얗게 피어있는 연꽃이 아름답습니다. 두물머리에는 이 시기에 눈이 가장 호사를 누리는 곳이 있습니다. 두물머리 나루터에서 천천히 걸어서 3분 거리에 있는 세미원입니다. 경기도 지방정원 1호인 세미원은 수생식물을 이용한 자연정화 공원입니다. 이곳은 입장료가 있는데요. 성인 1인에 7,000원인데 지역상품권 2,000원을 돌려줍니다. 세미원의 정문은 별도로 있는데요. 두물머리에서는 배다리를 건너서 세미원으로 들어갑니다. 배다리란 작은 배를 한 줄로 여러 척 띄워놓고 그 위로 널판을 걸쳐 만든 다리입니다. 세미원은 다양한 테마로 정원을 조성했습니다. 먼저 사랑의 연못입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아치형의 다리가 눈에 들어옵니다. 다리 왼쪽에는 사랑을 표현하는 백조 두 마리의 조형물이 다정하게 보입니다. 강 옆으로 잘 조성된 이 길은 세심로입니다. 세심로 옆 연못에는 연분홍 연꽃이 아련하게 피어 있습니다. 참 곱죠? 바람에 흔들리는 연꽃잎이 더욱 청순하게 다가옵니다. 연꽃잎에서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사랑의 정원 연꽃은 이제 피어나기 시작한 듯 보입니다. 연못 가장자리에는 물레방아가 힘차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병 분수도 힘차게 물을 뿜고 있네요. 물고기 분수입니다. 물고기 입에서 물이 뿜어져 나오는 모습이 재밌게 보입니다. 초록 연잎으로 가득 찬 사랑의 정원을 지나면 신양수대교 너머로 왼쪽에 열대 수련 연못이 있습니다. 도자기 분수가 방문객을 맞이하는데요. 이곳에는 아직 연꽃이 많지는 않지만 아름다운 정원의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수에서 떨어지는 물소리를 들으며 정원을 가로지르는 호젓한 길을 걷는 것도 즐겁습니다. 열대 수련 연못에서 조그만 다리를 건너면 연분홍 연꽃이 만발해 있는 연못이 나옵니다. 소나무 사이를 지나 전망대에 서면 수많은 꽃송이가 수줍게 인사를 합니다. 방문객들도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는데요. 연꽃이 참으로 곱습니다. 이곳은 세미원에서도 인기가 있는 홍련지입니다. 연꽃이 붉은 색깔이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여인의 모습을 닮았다고 합니다. 영상의 왼쪽이 홍련지이고 오른쪽은 백련지입니다.
가운데로 버드나무와 메타세콰이어 흙길이 정겹게 놓여 있습니다. 나무 사이 흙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백년지 연못인데요. 이곳은 흰색 연꽃이 피는 곳인데 7월 중순부터 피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은 몇 송이만 피어 있고 꽃 봉우리만 맺혀 있습니다. 물과 꽃의 정원 세미원 표지석입니다. 그 뒤로 빅토리아 수련이 자란다는 빅토리아 연못이 있습니다. 세미원 내에는 정자 형태의 쉼터와 특색 있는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볼거리가 많습니다. 거북이가 물을 마시는 듯 한데요. 이곳은 페리 기념 연못입니다. 미국의 저명한 연연구가 고 페리 슬로컴 선생이 개발한 연꽃이 자라고 있는 연못입니다. 다양한 색감의 연꽃이 청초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예쁜 연꽃을 감상하며 호젓하게 만들어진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다소 색다른 장소를 만납니다. 입구에는 울긋불긋 예쁜 꽃들과 항아리들이 정감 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장독대 분수입니다. 분수는 365일을 상징하는 장독대와 중앙의 큰 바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는 장독대 위에 정화수를 떠놓고 아들, 딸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어머니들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장독대의 물은 한강에서 끌어온다고 합니다. 옛날 이곳 양평에서는 3월 삼진날에 두물머리의 강심수를 떠놓고 나라의 안녕과 자손들이 잘 되기를 빌었다고 합니다. 장독대 분수 왼쪽에는 호젓한 산책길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하게 느껴지는 메타세콰이어 길인데요. 이 길은 부드러운 흙길이어서 맨발 걷기도 많이 합니다. 큰 길 옆으로는 실개천길이 있는데요. 실개천을 따라 걷는 기분이 시골 고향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 더욱 정겨웠습니다. 시원한 숲길과 징검다리 실개천 안쪽에는 특별한 장소가 있는데요. 어떤 모양으로 보이나요? 맞습니다. 한반도 형상을 본뜬 연못인 국사원입니다. 연못에는 백의 민족을 상징하는 백수련을 심었다고 하는데요. 꽃은 아직 피지 않았습니다. 이 바위는 독도라고 합니다. 국사원 주변으로는 징검다리가 있는 실개천이 있는데요. 우리 내라고 부르는 하천입니다. 징검다리를 한 발 한 발 밟으며 나라를 생각해보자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우리네는 국사원을 중심으로 원을 그리며 조성되어 있습니다.
세미원을 둘러보고 난 후에는 피로해진 발을 씻을 수 있는 세족대가 있습니다. 입구 쪽과 출구 쪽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의 피로가 모두 풀리는 듯 합니다. 세미원 주차장 쪽 입구에는 연꽃 박물관이 있습니다. 박물관 1층에는 아담한 카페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조용히 차 한잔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연잎차입니다.
날씨는 더웠지만 따끈한 연잎차를 마셨습니다. 차분한 분위기와 함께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꼈습니다. 세미원은 사진을 찍고 휴식하며 산책하듯 천천히 돌아보면 1시간 30분에서 2시간이면 여유있게 볼 수 있습니다. 두물머리와 세미원을 즐기다 보니 출출해졌습니다. 그래서 세미원 앞에 있는 맛집을 찾았습니다. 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음식일까요? 깔끔하면서도 푸짐하죠? 나물무침에 전병, 두부, 전, 연잎밥, 두루치기, 된장국입니다. 오늘의 음식은 양평에서 유명한 연잎밥입니다. 찹쌀에 호박씨, 대추, 은행, 아몬드 등을 섞어 밥을 했는데요. 연잎의 향기와 어울려 맛이 있었습니다. 된장국도 담백하니 먹을만 했습니다. 배가 출출해서일까요? 연잎밥에 각종 나물과 된장국, 전병, 두부 등을 폭풍 흡입했습니다. 연잎밥이나 반찬이 제 입맛에 맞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순식간에 연잎 바닥까지 긁었네요. 더운 날씨에 찾았던 양평 두물머리와 세미원. 시원한 강바람은 발걸음을 편안하게 해주었고 물과 꽃의 정원은 마음을 밝게 해주었습니다. 더운 여름 더위를 식히며 낭만과 추억을 향유할 수 있는 곳으로 시원한 두물머리와 세미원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